모든 사람을 위한 행복 수성, 수성구청 소식지 속의 코너 활기찬 수성을 소개합니다. 이번 호 활기찬 수성의 주제는 대프리카, 피할 수 없다면 즐기자 입니다. 수성구의 핫한 물놀이 장소 다섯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되는 칠월, 수성구에서도 시원한 피서를 즐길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가장 먼저 수성 패밀리파크 물놀이장을 소개합니다. 이곳은 이만 이천 평의 넓은 부지를 자랑하며 워터파크 못지않은 시설로 가족 단위 피서객들이 많이 찾고 있습니다. 싱그러운 메타세콰이어 길과 각종 체육시설이 함께 마련되어 있어 야외 활동을 즐기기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주소는 수성구 팔영길 팔십팔 다시 사십육 번지입니다. 유월 이십이일에 개장하여 팔월 이십오일까지 운영되며 낮 열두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 매주 월요일과 비가 오는 날은 휴무니 참고 바랍니다. 다음은 수성 근린공원 물놀이장입니다. 이곳은 평소에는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평범한 공원이지만 여름엔 시원한 물놀이장으로 탈바꿈하기 때문에 아주 매력이 많은데요. 미끄럼틀과 같은 물놀이 시설은 물론이며 휴식 공간에 쿨링 포그가 설치되어 있어 남녀노소 모두에게 더위를 식히기에 최적의 공간입니다. 이곳은 유월 이십이일에 개장하여 팔월 이십오일까지 운영되며 이용시간은 낮 열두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입니다. 주소는 수성구 수성사가 천구십 다시 일 번지입니다. 이곳 역시 매주 월요일과 비가 오는 날은 휴무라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신천 물놀이장도 매여름 인기 있는 장소인데요. 이곳은 대구를 대표하는 여름 물놀이 명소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대규모 물놀이 시설과 함께 비상시를 대비한 의무실과 탈의실, 매점, 간이 샤워실 등 모든 편의시설이 갖춰 있어서 이용하기에 아주 좋은 환경입니다. 위치가 궁금하신 분들은 대봉교 하류 신천둔치 생활체육광장으로 가시면 됩니다. 신천 물놀이장은 오는 칠월 십삼일에 개장하여 팔월 십팔일까지 운영될 예정입니다. 이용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로 넉넉하게 즐길 수 있으며 폭염 기간에는 연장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물놀이장이 지겹다면 폭포에서 시원한 물줄기를 누려보는 건 어떠신가요? 욱수골 봉암폭포에 가면 도심 속 오아시스를 만난 듯 힐링의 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이곳의 위치는 수성구 욱수동 육백구십사 번지에 있으며 울창한 숲길로 이어진 봉암 누리길 산책 코스를 따라 걷다 보면 만날 수 있습니다. 나무 그늘 밑에 앉아 폭포 소리를 듣다 보면 무더위는 어느새 잊어버리고 시원한 물줄기에 푹 빠지게 될 거예요. 마지막 장소는 청계사 계곡입니다. 더위를 피해 시원한 계곡물에 발을 담그고 있으면 모든 걱정과 고민이 사라지는 기분이 들죠. 청계사 계곡은 수성구 대흥동에 위치해 있는데요. 대구 스타디움 뒤편의 산책로를 걷다가 탁 트인 풍경의 내환지를 지나면 바로 만날 수 있습니다. 계곡에서 자연이 주는 청량함을 마주하고 맑은 물소리를 들으며 대프리카 폭염을 거뜬히 이겨내 봅시다. 지금까지 읽어주는 행복수성의 목소리 자원봉사자 이나연이었습니다.